안녕하세요. 상가몽땅의 최원철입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제가 대구에 왔습니다. 한 3년 만인가요? 지금 동대구역에서 KTX 타고 내려와갖고 이 동대구역 앞에 저 신세계가 좀 보였는데요. 그 신세계가 2016년 말에 2016년 12월에 그랜드 오픈했거든요. 복합환승센터하고 그때 그 앞에 상가들의 엄청난 상권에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해서 정말 투자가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근데 막상 실제 신세계가 그랜드 오픈을 하고 2016년 12월에 그 다음에 옆에 복합환승센터가 같이 준공이 됐는데, 지금부터 한 3년 전에 제가 여기 동대구에 왔을 때는 인근 이 신세계 백화점 앞에 원래 상가들이 있는데요. 호텔들하고 모텔들하고 크게 상권에 영향을 준 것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 오다가 오늘 강의가 있어서 대구에서 내일 강의가 있어서 조금 일찍 내려와 갖고 과연 신세계 백화점으로 인하여 복합환승센터 준공으로 인하여 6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지만 상권이 얼마나 변했는지, 과연 업종들은 얼마나 바뀌었고 백화점 입점으로 인한 주변 상권의 영향을 스케치하듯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답사를 하면서 촬영을 하게 됐네요. 아파트 가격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로 앞에 동대구역도 있고 신세계도 근처에 있으니까. 자, 도시철도 1호선 동대구역 전철입니다. 백화점 맞은편 쪽으로 상업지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는 이 동대구역 역세권 개발 말고 서대구역 역세권 개발도 있어요. 생각보다 속도는 많이 더디지만, 자, 신세계 문이 있고요. 이 앞에 횡단보도 보이시죠? 이 앞에가 이제 상업지역인데, 제가 3년 전에 촬영할 때의 그때의 업종들, 파리바게트, 핸드폰 매장, 엔젤리너스, 나머지도 거의 변한 게 없습니다. 이 앞에 펜스 쳐진 것이 뭐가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홍콩 반점도 그대로 있습니다. 자, 상업지역으로 건너가 봅니다. 토지 가격은 당연히 신세계백화점이 생기고 복합환승센터가 생기면 토지 가격 상승은 당연하고요.
지금 바로 신세계 백화점 앞인데 이 상가들 들어와 있는 업종들의 모습입니다. 역전우동, 롯데리아, 할매국밥, 바스킨라빈스, 편의점, 홍콩반점, 동대구역 터미널, 복합환승센터, 신세계. 업종은 일단 변한 게 거의 없습니다. 2층에는 임대가 지금 나와 있네요. 노브랜드 버거는 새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 저기 코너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코너 자리에 핸드폰 매장이 굉장히 오래 있었거든요. 언제 나갔는지 모르지만 현재는 공실로 되어 있고요. 뭔가 새로운 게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뭐 바뀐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가 KTX 역이 있고 동대구역 전철역이 있고 복합환승센터가 있고 신세계백화점 있는 이 앞이, 여기가 기본적으로 먹거리촌이라고 하거든요. 아, 음식점들은 조금 바뀌었네요. 간판들 보니까 좀 깔끔하게. 여기가 이제 먹거리촌입니다. 자, 여기 신세계백화점 보이시죠? 지근거리입니다. 옆으로 여기가 주동선 음식점들이 이어져 있는, 그리고 중간중간 모텔들이 있는 그 라인이고요. 과거에는 한 3, 4년 전에는 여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이 정도 음식점은 들어와 있지 않았었습니다. 음식점들이 좀 많이 들어왔네요. 지금 여기는 자연상권입니다. 자연상권이기 때문에 지가 상승은 꾸준하게 증가하는 곳이고요. 투썸 플레이스도 굉장히 오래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KTX역 앞이다 보니까 동대구역 전철역도 가깝고, 여기가 새로 오피스텔이 제 기억으로 4년 전 정도에 오피스텔이 들어온 곳입니다. 옛날 건물들을 철거하고 여기도 오피스텔이 새로 들어왔네요. 1층 상가들 비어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야, 그래서 이쪽은 그나마 임대 주인 집적 무인 성인용품점. 안쪽으로 들어가면 완전 모텔촌입니다. 여기가 편의점, 중개업소, 세탁소, 빨래방, 공실. 빨래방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성인 PC방인데 영업을 하고 있는지 확인이 안 되네요. 여기 메리어트, 지금 보이는 데는 메리어트 호텔하고 레지던스 호텔이 같이 있습니다. 이게 호텔이다 보니까 편의점이 들어갔고 휴게음식점이 하나 들어가 있고 아직도 분양 홍보관은 그대로 있네요. 여기 입지가 나쁜 곳은 아닙니다. 지근거리에 저 신세계백화점 바로 보이시죠? 그리고 그 신세계백화점 옆에 KTX 동대구역 있고, 그 다음에 대구 도시철도 동대구역 전철역이 있고요. 복합환승센터라고 하는 그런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면 쪽에 이렇게 오피스텔을 공급을 하면서 1, 2층에 같이 상가를 공급했을 때 이 상가들은 개념이 좀 다릅니다. 한 거의 10년 전부터 대구에 강의 다니면서 여기 상가들 분양을 할 때 대구 분들한테 참 많이 말렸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오피스텔로 짓고 상가를 분양하는 것은 자연상권이 아니고 계획상권이다. 여기는 지가 상승은 없고 임대 수익만 봐야 되는데, 과연 신세계 백화점을 이용하는 사람들, KTX를 이용하는 사람들, 전철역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 안에까지 와서 소비를 할 것이냐, 또 사람들을 유인할 만한 그러한 아이템이 이런 데 들어올 것이냐, 뭐 그렇게 얘기하면서 여기를 분양받으면 안 된다, 위에 오피스텔 세대수도 너무 적다. 하여튼 그렇게 강의 때, 대구에서 강의할 때 대구 분들한테 많이 얘기했는데 이해를 좀 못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 당시에. 여기가 준공된 지 대충 준공된 지가 한 4년 정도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그 먹자골목, 주동선 먹자골목은 소위 말하는 자연상권에 있는 땅에 있는 그러한 건물들, 꼬마 빌딩 같은 것들이기 때문에 1층에 음식점들이 입점을 하지만 이러한 형태의 계획상권 형태의 이러한 분양상가들은 정말로 사람들을 유인할 만한 요인이 없는 이상은 우리 고객들, 소비자들이 이 안에까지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금 제 눈앞에 보이는 이 주상복합도 아마 1층, 2층 상가 임대 맞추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동대구역 앞이다, 신세계역 앞이다라고 해서 상권이 좋아지고 임대가 잘 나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분양을 받은 분들 정말 안타깝지만 마음고생을 정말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짧지만 그냥 오랜만에 이 대구에 와서 제가 그전부터 관심을 가졌던, 또 많은 우리 대구 분들이 투자를 하셨던 그러한 지역을 저 한 거의 3년 만에 와서 얼마나 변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연상권과 계획상권 투자는 완전히 다르다. 그 부분을 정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인지하시고 투자할 때 자연상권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계획상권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정말 정말 잘 판단하시고 투자하셔야 실패하지 않는 상가 투자가 됩니다. 지금까지 상가몽땅의 최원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다시 대구 동성로입니다. 여기가 이제 2030 젊음의 거리. 여기가 정말 좁은 골목에 2030 맛집 골목입니다. 오우, 이야, 이게 뭡니까? 이야, 자, 대구의 최고 상권입니다. 여기가 대구 동성로 반월당역 메인 도로입니다.